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내란 특검이 오산 공군기지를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 오산 공군기지라고 이름이 되어 있지만 실제 요 위치는 평택입니다. 평택. 평택 미군기지의 공항이죠. 그 레이더 기지를 압수수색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보고를 받고 화를 상당히 많이 냈다. 그걸 한국말로 좀 더 줄이면 격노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정말로 희한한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먼저 이 사실을 보도한 데는 서울경제였습니다. 서울경제 단독으로 오산 공군기지의 레이더 시설을 압수수색했다 하면서 평양 무인기의 이적죄를 정조준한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은 무인기 침투를 은폐했다는 그런 정황이 있었고, 그래서 허위 문건이나 지피에스 항적 조작을 정밀 추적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북한 도발 유도 의도 때는 외환죄에 해당될 것이다 하고 어떻게든 윤석열 대통령한테 외환죄를 뒤집어 씌워야 되겠다 하는 목적을 가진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게 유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오산 공군기지가 사실상 대한민국에 있지만 한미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데다가 레이더 기지는 미국도 같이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그 기지고, 더군다나 이 공항을 통해서, 이게 오산 공군기지에 있는 이 공항을 통해서 미국 대통령들이 한국에 방문할 때 착륙, 이륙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거기에 그런 민감한 외교사항이 포함될 수 있는 곳에 그냥 내란 특검에 뭐 눈치도 보지 않고 그냥 들어가 압수수색을 했다. 그래서 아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격노를 했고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 여파로 지금 한미 관세 협상에서 미국의 중요 요직에 있는 특히 국무부 장관 등이 한국을 그냥 사전 예고도 없이 패싱해버렸다 하는 그 기사를 엔엔피 뉴스에서 보도를 하면서 이것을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날렸습니다. 이 엔엔피가 뭐냐면은 total full name은 News and Post라고 해서 미국에 있는 한국인 언론회사, 언론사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뢰도를 보기 위해서 다른 보도를 쭈루루룩 봤는데 신뢰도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전 제 주관적으로는 판단이 됩니다. 그러나 그 신뢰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검증을 해보는 것도 자유, 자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방송만 할 게 아니라 직접 이것을 보시는 편이 더 좋겠죠? 직접 여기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에 대한 보고를 직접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가 아, 지금 그 백악관 쪽의 소식통을 통해서 직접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보고를 받고 좀 화를 냈다라는 이야기까지 저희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반응이 굉장히 기분이 언짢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오산 공군기지는 처음 만들 때부터 미국이 주도해서 만들어진 기지이고요. 지금까지 거의 칠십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미군이 지금 주도하고, 주둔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이 평택입니다. 예, 이름은 오산이지만 평택이다 보니까 그쪽에 지금 주한미군들이 다 모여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그러한 곳을 뻔히 알면서도 한국의 검사들이, 특별검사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것, 이 부대 안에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냐라는 반응이 지금 나온 겁니다. 굉장히 기분이 나빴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기분이 나빠하는 반
자, 굉장히 기분이 나빴다 하는 반응을 들었다. 소스는 백악관 소식통이라고 합니다. 자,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거는 어마무시한 후폭풍을 각오해야 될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은 사실 그렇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부분입니다. 한미는 동맹입니다. 동맹관계를 이렇게 완전히 내팽개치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나온다. 이거 특검이 이 정도로 나간다는 것은 이재명 정부 차원에서, 대통령 차원에서 어떤 지시가 있었던 것 아닌가 하는 느낌을 가지게 하죠. 왜냐? 이재명 자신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외환죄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발언한 사실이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게 이 여파로 한미 관세 협상이 제대로 될 거냐? 패싱할 것이다 라는 것이 지금 엔엔피 뉴스의 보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엔엔피 뉴스가 보도를 하는 것에 따르면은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 여파로 지금 패싱을 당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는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 하나가 또 보도가 됐습니다. 이건 또 뭐냐? 한국은 없었다. 미국과 일본이 핵무기 사용 도상연습, 즉 미국의 핵우산에 들어가는 데 대한 도상연습을 미국과 일본이 했는데 대한민국은 없었다라는 디지털 타임즈의 단독 보도. 야, 이거는 더 소름이 끼칩니다. 만약에 북한이 핵 공격을 한다면 일본에 때리겠습니까? 한국에 때리겠습니까? 미국에는 안 때릴 겁니다. 우선 아이씨비엠 기술도 없고.
미국과 일본 외교, 외교 국방 당국자가 참가하는 정례 협의체인 확장 억제 대화에서 미군 핵무기 사용을 가정한 도상 연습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동아시아 역내 안보 환경 변화에 따른 미국의 핵 우산에 대한 실효성을 높이려는 의도로 풀이된다라고 디지털 타임즈가 기사를 씁니다. 지금 이 여파가 오히려 앞의 여파보다 한미 관세 협상보다 더 클지도 모릅니다. 왜냐? 북한이 핵무기를 쓴다면 그것은 미국이나 일본이 아니라 우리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칠 일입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양국이 확장 억제 대화의 일환으로 실시한 도상 연습에서 미국은 동아시아에서 위기가 발생해서 핵무기를 사용하게 되는 시나리오를 설정하고 연습했다고 하는데 한국은 없었다. 미국과 일본은 사태 추이에 따른 협력 및 대국민 설명 등 핵무기 사용에 따른 과제를 검토했다고 교도가 복수의 양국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전했다고 합니다. 양측 논의에서는 미국이 일본에 제공하는, 미국이 일본에 주는 정보의 범위도 협의 대상이 된 것으로 보인다고 일본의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교도통신은 일본과 미국이 미군의 핵무기까지 포함해 논의하고 있다는 것이 판명된 것은 처음이라면서 중국과 북한, 러시아의 군사활동이 활발해지는 가운데 미국의 핵 우산 실효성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해설했다고 디지털 타임즈가 단독 보도를 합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이 노골적으로 패싱을 당하는 것 아니냐. 단순히 관세 협상의 패싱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핵 우산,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 이것마저도 우리는 패싱 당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보도가 나올 수, 나왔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진짜로 중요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보고를 받고 감히 오산 공군기지 레이더 시설을 압수수색해 이 보고를 받고 화를 많이 냈다. 화를 많이 냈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격노했다는 이 미국발 보도. 다시 한번
자, 트럼프 대통령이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에 대한 보고를 직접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직접 받았다죠. 받았다고 뉴스 앤드 포스트가 전하죠. 자, 여기서 보십시다. 다시 한번.
저희가 아, 지금 그 백악관 쪽의 소식통을 통해서 직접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소식통이 어디라고요? 백악관 소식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다. 자, 지금 엔엔피 이 뉴스 앤드 포스트가 어느 정도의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아직 완벽하게 제가 검증하지는 못했지만 다른 뉴스 전하는 것을 볼 때 상당한 신뢰성이 있다고 저는 제 개인적 주관으로는 판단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만약 사실이라면 이라는 전제는 어떻게 보면은 이 사실로 확인이 되는 것 아닐까 하는 추론이, 추론이 굉장히 강력해지는 거죠. 미국과 일본이 핵무기 사용 도상 연습을 했는데 거기에 한국은 없었다라는 디지털 타임즈의 속보. 자, 여기에서 이, 이 사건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관세 협상 모르겠습니다. 미국도 한국에서 구해야 될 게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 조선업 같은 경우는 한국의 협조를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될지는 최종적으로 가봐야 알겠지만 엔엔피 분석에 의하면은 오산 공군기지를 압수수색한 여파로 대한민국은 패싱당하고 있다. 관세 협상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지경으로 대한민국과 미국의 관계가 파탄 지경으로 간다면 그 피해는 누구 한 사람한테 돌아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전체한테 돌아갈 것입니다. 아주 강력한 추론을 하게 만드는 그런 정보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